오늘도 일본어 상용한자 십오 편. 달이라는 뜻을 가진 이 친구에 대해 알아봅시다. 달을 일본에서는 月 라고 읽고 음독을 할 때에는 げつ 또는 がつ 라고 읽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 한자가 사용되는 대표적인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일월,
いちがつ、
월요일,
月曜日、
보름,
半月、
초승달,
三日月、
보름달.
満月。
어떠셨나요? 달을 나타내는 오늘의 한자, 이제 어렵지 않죠? 지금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